힘들어요.
필라테스라는 운동이 어떻게 탄생했는지 혹시 아는 어린이? 요셉 필라테스라는 할아버지께서 이 차 세계전쟁 때 부상당한 군인들을 치료하면서 만들어진 운동입니다. 지금 제가 서 있는 이 하늘색 기구들은 국내에서 유일하게 저희 필라티즈가 가지고 있는 키즈 전용으로 맞춤 제작한 키즈 필라테스 기구들이에요. 키즈 reformer를 보시면 마치 병원에 있는 침대처럼 바닥에 뉘어져 있고 carriage도 움직이게 되어 있지요. 성인용보다 크기도 작고 높이도 낮고 또 스프링이 달려있는데 이 무게도 훨씬 가볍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튼튼하게 해야 되는 엉덩이, 다리 근육을 위한 것, 그리고 다리 스트레칭까지 포함된 동작이야. 동작 이름은 reformer 자전거. 자전거를 조금 잘 타면 오토바이로 변신하고 오토바이 조금 잘 타면 비행기로 변신할 거야.
네.
망고 지켜주면서 왼쪽 발 뒤꿈치 뒤로 쭉 밀어서 자전거 밟듯이. 오, 굉장히 안정적인 자전거야. 왼쪽 허벅지 앞에 늘어나는 느낌 들어, 미안아?
네.
오른쪽 엉덩이도 살짝 힘 들어가지?
아, 네.
그대로 올라와요. 좋아요. 부릉부릉. 왼쪽 허벅지를 바닥에서 떼봅시다. 살짝 더 힘든 거 느껴져?
이게 쉽네요. 이게,
이대로 천천히 올라와요.
이게 더 쉬운 것 같아요.
이게 더 쉬운 건, 어. 내쉬면서 오토바이 부릉부릉 내려가요. 너무 많이 내려가지 않게 오른 무릎 접어주고 오, 사, 오토바이 잘한다. 망고, 사, 둘, 왼쪽도 망고, 이, 일, 천천히 올라오세요. 상태에서 한 손을 아까 가위 보했던 게 합쳐지면 비행기인 거야. 비행기 변신, 그러면 가위, 그 다음에 보야. 오케이. 정면, 등 살짝 어깨 더 필 수 있을 것 같아. 발바닥은 뜨지 않을 거야. 알지? 코로 숨 길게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오토바이 부릉부릉. 오른 무릎 조금 더 접어서 오른쪽 엉덩이 힘냅시다. 스탑! 여기서 변신 비행기 오른손 앞으로 나. 그렇지. 오, 키까지 사, 삼, 이, 일. 천천히 올라오세요. 너무 잘했어. 자, 동작할 때 무슨 느낌 들었어?
아, 여기가 좀 아팠어요.
오, 다리 앞에 늘어나는 느낌 들고 엉덩이도 힘들고 다리 근력도 썼어요.
네. 네.
그러면 이한이 필라티즈 레벨 이 초록 배지를 줄게.
아따따.
이번에는 키즈 캐딜락이라는 기구에서 동작을 해볼 거야.
네.
레벨 삼 파란 배지는 오늘 배운 동작 중 가장 어려운 동작.
네.
한 Hundred라는 동작으로 할 거야. Hundred는 조셉 필라테스 할아버지가 예전에 매번 수업을 시작하시기 전에 웜업, 열을 내고 복부 근력을 단련하기 위해서 매 수업 앞에 하셨던 동작이야. 동작의 꽃은 복부 힘을 사용해서 걸어 올라가는 데 있어. 선생님이 손으로 도움 주어서 먼저 해보자. 코로 숨 들이마시고 이하나 내쉴 때 배꼽 놓고 풍선 닫고 팔 앞으로 쭉 보내면서 턱부터 끄떡 올라옵시다. 배힘 느껴져요? 네. 천천히 내려오세요. 오케이. 이번에 올라갈 때 하나만 염두해주자. 턱 밑에 귤. 터트리지 않게. 알겠지? 들이마시고 동작 준비. 내쉬면서 팔 앞으로 보내면 턱부터 끄떡. 좋았어. 천천히 내려오고 내쉬면서 two. 후, 팔 앞으로 멀리 뻗어주고 배꼽 조금 더 넣어주고 어깨 넓게 펴자. 들이마시며 내려오고 아주 좋아. 내쉬면서 후, 마지막 올라오면 선생님이 챌린지 하나만 줄 거예요. 올라오세요. 선생님 손 더 찔러주고 아까 비행기 더 멀리 딸 것처럼 오른손도 비행기 먼저 비행기 찔러주고 조금 더 할 수 있어요. 왼손도 뭐 괜찮지? 한 번 더 내려가서 마무리. 너무 잘했어 이하나. 팔 위로 쭉 뻗어주고.
배지 세 개를 다 모았네.
네.
너무 멋져. 혹시 레벨 원 처음 배울 때 선생님이 했던 이야기 기억나?
네.
오늘의 목표는?
오늘 바른 자세.
를 배워서 gold top 배지를 획득하는 거라 그랬지. Gold top 배지를 획득하기 위한 마지막 관문, 선생님에게 바른 자세를 보여주는 거야.
네.
선생님한테 이한이가 생각하는 바른 자세 알려줘.
발과 발 사이를 주먹 반 정도 벌리고 그다음에 이렇게 발가락이 일, 십일자가 되게 놔둬주고 무릎은 나오게, 그리고 가슴 펴고 줄 유지하고 망고도 유지하면.
다시 한번 볼게요. 진이 스캔, 주먹 하나 반, 무릎이 서로를 마주보지 않게 무릎 얼굴 정면, 손등이 앞을 찾아오지 않게 가슴은 열어줬고 턱 밑에 귤 하나 들어가면 망고 세워주면 목의 정면까지 완벽했어. 마지막 골드 배지를 주겠습니다.
오늘 노란, 초록, 파란, 골드 배지까지 오늘 하루에 다 딴 거야?
네.
선생님들이 그래서 준비한 상장이 있어. 필라티즈 top gold level 성명 권이한. 위 어린이는 국내 최초 키즈 전문 필라테스 학원 필라티즈의 최고 등급인 top gold level을 수료하여 바른 자세 성장과 체력 증진에 매우 힘썼음을 공히 칭찬하며 이 상을 수여합니다. 그간의 노력과 발전 그리고 성취를 축하하며 앞으로도 바른 자세 성장을 유지하여 건강한 어른으로 자라나기를 응원합니다. 필라티즈 정강사진 드림. 저희 필라티즈가 소아암 환우 어린이들의 건강하고 바른 성장을 늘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